반갑습니다. 매림역사문화티비입니다. 그동안 가야하고 전라도 지역의 이제 문화, 역사 문화권, 영산강 지역의 문화권을 계속 지금 답사해가지고 영상을 담고 있는데요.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역사 유적지가 파괴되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가 확보를 해, 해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림역사문화티비에는 그런 영상을 계속 올려드리는데, 어, 역사의 매니아들은 계속 꾸준히 보는데요. 그냥 이제 그냥 단순한 이제 역사 관심 위주 있는 분들은 많이 보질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영상은 계속 꾸준히 올려가지고 기록 영상으로 남길 거니까요. 여러분들이 그 답사 영상 꼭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고자 하는 자료는, 뭐 고구려 하면 여러분들 고구려하고 중원의 전쟁하면 딱 기억나는 것은 수나라, 당나라 전쟁이나 기억하지 대부분 또 잘 모르는 것이 이 한나라입니다. 고구려가 오랜 역사잖아요. 역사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한나라, 수나라, 당나라 다 연결된 이렇게 역사 국가인데 우리는 이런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고구려 하면 수나라하고 당나라와 전쟁을 한 걸로 알고 있지 한나라와 전쟁을 한 것은 잘 모릅니다. 그래서 꼭 기억해야 될 고구려와 한나라의 전쟁, 특히 이제 대첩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들께 하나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어, 뭐, 여러 가지 이제 시간이 되면 뭐 올려드리겠지만은 또 꼭 기억해야 될 것은 한 가지 더 이제 고구려와 한나라의 전쟁에 관련된 것은 또 한 번 더 다뤄가지고 올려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께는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또 많이 봤던 중원의 삼국지, 유비, 조조, 손권 이런 다 기억하시죠? 도원결의, 이 삼국지 무대가 열리는 배경이 되는 한나라의 운명이 결정된 전쟁, 누구와? 고구려와 그 전쟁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올려드리고자 합니다. 이 내용은 잘 모르는 분들이 많습니다. 우리 역사에서도 학교에서도 이 내용을 다루지를 않기 때문에 대부분 고구려, 수나라, 당나라, 연개소문 이 정도만 알지 한나라가 고구려의 전쟁 때문에, 고구려와의 전쟁 때문에 이제 운명을 달리하고 삼국지 무대가 열렸다는 이, 이 내용, 이것은 여러분들 아마 처음으로 듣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오늘 그 내용을 올려드리고자 합니다. 일명 좌원대첩입니다. 뭐 말 그대로 한나라 후한이죠. 후한이 멸망하는 계기가 된, 그리고 삼국지 무대가 탄생한 배경이 이 전쟁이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우리나라 학계에서도 별로 중요시하지 않고 다루지 않고 중국에서는 역사에서는 숨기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그 배경이 되는 것이 뭐냐면 여기에 대한 기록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중국 쪽에서는 이 기록을, 여기에 대한 기록이 없기 때문에 그걸 빌미로 여기에 대해서는 언급 안 하려고 있고요. 한국도 똑같은 이치입니다.
자, 여러분들 좌원 대첩에 대해서 들어보시는지 여러분들 오늘, 어, 좋은 시간 되시고요. 다음에 또 여러분들께 관련된 영상 한나라와 전쟁에 대한 이야기를 한 번 더 올려드리고, 어, 답사 영상은 일주일에 한 개 내지 두 개를 꼭 올려드리겠습니다. 꼭 보실 분들은 반드시 챙기시고요. 그리고, 어, 많은 분들이 댓글 다시는데 직접 여러분들이 가셔가지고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자세한 짧은 시간 내에 고고학적으로 그것이 무엇이다 이런 말은 되-, 되도록 하지 않고, 그거는 이제 학자들의 몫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기본적인 내용만 올려드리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자, 기억해야 될 고구려의 대첩에는 꼽으라면 손가락으로 꼽으라면 다섯 개 정도가 나올 겁니다. 그런데 이 중에 여러분들 몇 가지를 알고 있습니까? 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것은 살수대첩 정도는 많이 알고 있죠. 그죠? 자, 여러분들 고구려는 한나라와 수나라와 당나라를 대적한 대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관련된 전쟁은 많지요. 그 중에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대첩이라고 이룰 수, 이룰 수 있는 큰 승리를 한 전쟁은 여러분들 지금 손으로 꼽는다면 다섯 개입니다. 첫 번째가 오늘 여러분들 소개할 좌원대첩입니다. 백칠십이 년에 일어난 전쟁이고요. 고구려의 명림답부 그리고 후한, 후한의 군대 약 십만 내지 이십만, 여기에는 숫자가 안 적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시대 때 이렇게 군사 동원력을 본다면 적어도 십만, 많게는 이십만 정도를 동원했는데 결국은 한나라군이 전멸되고 후한이 망하면서 삼국시대가 개막되는 중국 중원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도원결의 배경, 조조, 손권이 나오는, 유비가 나오는 삼국시대가 열리는 배경이 바로 이 한나라 그리고 고구려의 대전쟁 좌원대첩입니다. 두 번째가 임유관 대첩입니다. 이 내용도 잘 모릅니다. 단지 강이식 장군에 대해서는 알고 있어가지고 강이식 장군하고 수나라 이십만 명이 이십만 군이 붙었다. 자, 그때 주요 인물이 수나라는 양양 주라후다. 그리고 수나라의 군이 거의 전멸된 바로 전쟁이 바로 임유관, 그래서 대첩이라고 표현하고 오백구십팔 년에 일어난 바로 전쟁입니다. 세 번째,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있는 살수입니다. 육백십이 년에 일어난 거죠. 을지문덕 장군과 수나라의 삼십만 오천. 자, 삼십만 오천 명이 어떻습니까? 이제 전쟁이 붙었는데 이때 등장하는 인물이 우중문 우문술입니다. 수나라군 이천칠백 명이 생존해 돌아갔습니다. 그 다음 네 번째, 안시성 대첩입니다. 육백사십오 년에 일어났고요. 양만춘 장군, 연개소문 장군이 등장하면서 당나라 삼십만, 여기는 직접 당나라 황제 당태종과 이세적이 참여를 한 전쟁입니다. 결과는 참혹해서 서로 기록에 안 남겨놨습니다. 참 이 재미난 것이, 자, 중국 측 중원 쪽의 당나라 기록에도 자, 결과를 되도록이면 상세히 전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기록에도 아마 삼국사기의 내용을 뺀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다른 기록을 본다면 오버하는 기록이 될지는 모르겠는데 다른 기록에서는 이때 연개소문이 직접 당태종을 끝까지 추적해서 아마 북경 쪽에서 항복을 받았다는 내용 기록까지 등장합니다. 그런 배경이 되는 이야기가 중국 쪽에서도 계속 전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역사 기록에서는 자, 삼국사기에서도 빠졌고 당나라의 기록에서도 결과에 대해서 안시성 대첩에 대한 결과는 기록에 남기지 않았습니다. 자, 양, 여기에 뭐 당태종 눈 하나 빠졌다는 거, 요것도 중국에서 당 역사에서는 숨기기 바빴죠. 그리고 다섯 번째, 잘 모르는 여러분들 사수 대첩이 있습니다. 육백육십이 년입니다. 연대는 좀 이렇게 순서대로 이렇게 연 것이 아닙니다. 육백육십이 년에 일어난 것이고, 이때도 연개소문과 당나라군 이십만, 이때 당나라에서는 방효태하고 아들이 다 참여를 했죠. 이십만 대군이 참여를 했는데 결과는 당나라군이 전멸했습니다. 이 중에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여러분들 살수대첩 정도, 그리고 안시성 대첩, 그리고 강이식 장군이 나오는 임유관 대첩, 이 정도는 이제 좀 역사에 관심 있는 분들이 알까, 자원이라든지 사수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대부분 국민들이 모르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자, 여러분들 기억해야 될 고구려의 대첩. 자, 자, 이것은 꼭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연구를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뭘 연구해야 되느냐? 위치, 비정에 대해서 연구를 해야 됩니다. 여기에서 지금 고구려도 그렇고 고려도 보면 위치 비정이 다 어떻습니까? 자, 반도사관에 의해서 많이 어떻습니까? 축소되어 있기 때문에, 자, 최대한 어떻습니까? 한반도 쪽으로 끌어당겨 놨기 때문에 일본 학자들이, 그리고 중국에서도 그것을 다 숨기려고 했기 때문에 이 위치를 찾아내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자, 후한이 멸망하는 결정타가 된 전쟁, 바로 오늘 좌원대첩, 그러면서 삼국시대가 열리는 계기가 된 전쟁, 바로 이 전쟁을 여러분들 오늘 소개를 해드립니다. 자, 삼국사기에는 많은 내용이 튀지 않았습니다. 아주 한, 한 부분에 나오는데요. 그 중에 마지막 부분에 요 구절이 나옵니다. 전쟁이 자원에서 일어났는데 한군이 대패해가지고 필마가 불반, 말이 돌아가지를 못했다. 여러분들, 자, 전쟁 전후 자원에서, 전후 자원, 자원에서 전쟁이 누구하고? 후한하고 고구려하고 전쟁이 붙었는데 후한군이 대패를 하고 필마 불반, 뭡니까? 말이 돌아가지를 못했다. 이건 뭡니까? 완전히 전멸했다는 뜻입니다. 자, 이 기록은 삼국사기 고구려 본기 신대왕 팔 년 기록에 등장을 합니다. 이때 고구려는 대단히 혼란스러웠죠. 여러 어떻습니까? 안에 내분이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이 내분 속에서 어떻습니까? 신대왕 기록에 보시면 이 내용이 나오는데, 여러분들 여기에 대해서 오늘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기록을 볼까요? 자, 백육십오 년. 자, 자, 어떤 일이 발생했느냐? 고구려 안에서 내분이 일어났기 때문에 겨울 시, 시월에 연나에, 연나에 어떻습니까? 연나부도 아시죠? 연나의 조이, 조이, 조이선사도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조이. 이때는 하나의 계급의 호칭이라 봅니다. 조이 명림, 명림의 답부, 명림답부라 할 수도 있고 명림의 답부라고 하는데요. 답부가 백성을, 백성이 견뎌내지 못함으로 왕을 죽였다. 왕이 너무나 어떻습니까? 이제 뭐 개차반으로 했다. 이름을 차대왕이라 했다라고 합니다. 차대왕 때 어떻습니까? 대단히 고구려가 내 혼란스러웠습니다. 그래서 명림답부가 어떻게 보면요, 차대왕을 죽이고 새로운 왕을 앉히는 사건이 바로 백육십오 년에 일어납니다. 자, 명림답부는 태조대왕 십오 년에 태어나가지고 신대왕 십오 년에 백십삼 세로 사망하였습니다. 자, 차대왕을 죽이고 신대왕을 이제 앉힌 인물이 바로 명림답부죠. 차대왕 이십 년 폭정을 거듭하던 차대왕을 시하여 자, 신대왕이 즉위하는 계기가 마련되었고, 이후로 어떻습니까? 고구려의 여러분들 명림답부 이후로 유명한 을파소 이런 분들, 이런 분들이 국상을 연임하게 됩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는 그러면 왕을 시했기 때문에 나쁜 사람 아니냐 하는데, 그게 아니라 우리 역사에서는 대단히 명림답부에 대해서는 호의적인 평가를 합니다. 자, 누구까지 보면, 자, 명림답부에 대한 여러분들 고대 저서라든지 책을 보시기 바랍니다. 남, 논문도 많이 나왔지만 또 오른쪽 보시면 어떻습니까? 수많은 책에 여러분들 신채호 선생이라든지 많은 사람들 책에 등장하는 인물이 바로 명림답부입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이 대 대통령 박완식 선생도 자, 여기에도 어떻습니까? 명림답부에 대한 평가를 해놓았습니다. 자, 호의적인 평가죠 보면요. 자, 이런 내용이 역사 기록에 있었는데 우리는 이 기록에 대해서 고구려 역사를 배우면서 많은 내용을 여기에 대해서는 알지를 못합니다. 자, 삼국사기 고구려 본기 신대왕 원년 시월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신대왕은 이름이 백고, 백고고 태조대왕의 막내 동생이다. 용모가 영특하여 성품이 어질고 너그러웠다. 처음에 차대왕이 무도하여 신하와 백성이 따르지 않, 되지 않게 되자 화란이 일어나 피해가 자신에게 미칠 것을 두려워하여 마침내 산골짜기로 달아나 숨었다. 차대왕이 피살되기에 이르러 자보, 어지류가 여러 신하와 의논하여 사람을 보내서 왕으로 맞이했는데, 자, 여기 쭉 기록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나중에 보면 뭐냐, 절, 이게 이 신대왕이 자기가 왕이 될 수 없다 해가지고 이렇게 계속 이렇게 어떻습니까? 거부를 하는데, 자, 그는 엎드려 세 번을 사양한 다음에 즉위를 하였고, 즉위 나이가 칠십칠 세였다고 역사에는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건을 보겠습니다. 백칠십이 년 겨울 십일월에 한나라가 대규모 병력으로 자, 우리나라를 쳐들어왔다, 고구려를 쳐들어왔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쭉 넣어줘 보면요. 자, 그 다음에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왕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하니까 어떤 사람은 뭐 해줘 보면요, 여러 가지 뭐, 어? 출병하여 뭐 싸우자 하는데 명림답부가 그때 이런 말을 합니다. 싸우면 안 된다. 한나라는 나라가 크고 백성이 많아 지금 강력한 군대로 멀리 와서 싸움으로 그 날카로운 기세를 당해낼 수가 없다. 병력이 많으면 마땅히 싸워야 하고 병력이 적으면 마땅히 지켜야 하는 것이 병법의 상식이다. 그때는 고구려가 어떻습니까? 약 이십만 내지 여기 보면 이제 이때 한나라가 많게는 이십만, 적게는 십만 정도를 끌고 왔는데 고구려는 거기에 대해서 대비책을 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뭐냐, 뭘 해야 된다? 병력이 적기 때문에 지켜야 하는 병법을 써야 된다. 지금 한나라 사람들은 천리나 되는 군량을 옮겼기 때문에 오래 지탱하기 힘들 것이다. 만약 우리가 해자, 해자 아시죠? 보면요, 성주에 파는 거 깊이 파고 보루를 높이 쌓아 들판에 곡식을 베어놓고, 그게 뭐냐? 와서 어떻습니까? 오랫동안 전쟁을 못하게끔 주변에 곡식이 없게끔 싹 만들어버리는 게 비워버립니다. 그럼 미치고 환장하는 거죠. 곡식 떨어지면 그냥 배고프다고 하는 겁니다. 자, 곡식을 비워놓고 저들을 기다린다면 저들은 반드시 한 달을 넘기지 못하고 뭐다? 굶주리고 굶궁해서 돌아갈 것이다. 그때 우리가 날람, 날랜 병사로서 어떻습니까? 저들을 치면 뜻을 이룰 수 있다 해가지고, 자, 뭐냐? 여러분들 뭐죠 보면요, 완전 여기서 멋진 전쟁이, 전쟁의 정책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결국은 뭐냐? 성문을 닫고 지키는 전쟁으로 가지고, 그러면서 뭐다? 이제 와보니까 어떻습니까? 자기들 먹을 거, 이제 양식만 들고 왔는데 주변에는 먹을 걸 하나도 없게끔 만들어 놔버리기 때문에 이제 먹을 게 없잖아요. 그래서 한나라의 병졸들이 굶주리자 군대를 이끌고 돌아가는데, 이때 어떻습니까? 바로 답부가 수천 명의 기병을 거느리고 추격을 해가지고 자원에서 완전히 뭡니까? 완전히 다 죽여버립니다. 그래서 한나라 군대가 크게 패하여 한필의 말도 돌아가지 못하였다. 이렇게 나옵니다. 왕이 크게 기뻐하며 답부에게 자원과 질산을 하사하여 시급으로 삼게 하였다 해가지고 뭡니까? 완전히 이제 대첩이죠. 큰 승리를 이룬 겁니다. 자, 그래서 자, 이런 기록이 이제 삼국사기에 나오는데요. 우리는 이 기록, 이야기에 대해서는 그동안 역사에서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자, 이것을 여러분들 많이 아는 청야전술입니다. 청야전술 아시죠? 완전히, 완전히 어떻습니까? 와서 곡식만 다 먹고 이제 떨어지게끔 해가지고 어떻습니까? 이제 배고프게 해가지고 돌아가게 하는 전쟁이 바로 전술이 청야전쟁인데, 이 청야전술을 어떻습니까? 고구려가 이때 한나라 후한과의 전쟁에서 이 전술을 썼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제 백칠십구 년에 어떻습니까? 가을 구월에 국, 국상 다부, 다부가 죽었습니다. 명, 명림의 다부기 때문에 명림 다부라는데 정확하게 말한다면 다부죠. 죽으니 나이가 백십삼 세였고 왕이 직접 가서 어떻습니까? 조상을 하고 칠 일간 조회를 중지하였다. 그리고 예를 갖추어 질산에 장사 지내고 이십 회에 묘지기를 두었다. 강, 묘지기를 두었다는 것은 여러분들 보시면 강개성 비문에도 나오는 기록이 있습니다. 자, 이런 전쟁은 다시 보시면 어떻습니까? 또 백팔십사 년에 어떻습니까? 또 일어납니다. 한이 어떻습니까? 요때는 한이 요동 태수가 군대를 일으켜 이제 다시 고구려에 들어왔는데, 이거는 뭐 전쟁 큰 규모가 아니기 때문에 자, 왕이 왕자 계수를 보내서 적을 막았으나 이기지 못해 가지고 왕이 직접 정의 기병을 거느리고 와서 한의 군대와 자원에서 또 자원에서 어떻습니까? 싸워서 이겼는데 적군의 머리가 산더미처럼 한을 어떻습니까? 한의 군대가 요동 태수가 군대를 가지고 온 그 이 군대를 다 물리쳐버렸다는 겁니다. 이 기록이 백팔십사 년입니다. 그래서 진짜 말 그대로 이거는 이제 큰 전쟁이 아니기 때문에 결국은 뭐냐면 앞에 있는 여러분들 앞에 있는 그 전쟁 요거 때문에 때요. 한이 완전히 이제 멸망의 길로 들어가는데 이거는 한이 마지막 용서는 전쟁입니다. 결국은 뭐냐, 요동 태수가 와서 전쟁했기 때문에 뭐냐 크게 승리를 못하고 완전히 어떻습니까? 전패를 하고 돌아갔다는 기록이 백팔십사 년에 나옵니다. 자, 중국의 바이두 백과사전에서는 뭘 했느냐? 자원전투에서 한나라가 고구려에게 대패했음을 인정합니다. 하지만 뭘 했느냐? 끝에 이 기록은 삼국사기에만 나오기 때문에 믿을 수가 없다. 그래서 의문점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자원전쟁을 분석하면 자, 전투, 자원대첩은 동한 정권에서 직접 일으킨 싸움인 만큼 군사는 최소 십만에서 많게는 이십만 정도가 동원될 것이라 보고요. 적벽대전보다 더 중요한 전쟁이면서 사백 년 한 제국의 운명이 결정된 전쟁으로서 요거 때문에 어떻습니까? 한 제국이 치명타를 받고 말 그대로 이제 조조, 유, 이제 여러분들 손권, 유비가 나올 수 있는 배경이 마련됩니다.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것은 어디일까요? 자원의 위치입니다. 자원의 위치인데 자원의 위치에 뭐냐면 삼국, 여러분들 삼국사기에는 뭘 했느냐? 삼국사기에는 여러분들 뭘 했느냐? 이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자, 삼국 여기 보면 미상지분이다 해놨습니다. 삼국의 이름만 전하고 위치는 알 수 없다. 이렇게 써놨습니다. 이름만 전하고 위치를 알 수 없다. 이것은 여러분들 잘 아셔야 될 게, 그러면 요걸 가지고 오버를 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뭐냐, 이래, 이러기 때문에 이 지명은 전부 다 지금의 중국 본토에 있다라고 이렇게 해석하는데 이거 아닙니다. 그런 식의 해석해 버린다면 어떻습니까? 왜 중국 본토만 하자 미국에도 날려버리지, 미국에도 있다고 주장할 수 있잖아요. 자, 그렇게 하면 안 되고요. 중요한 건 뭐냐, 왜 이름만 전하고 위치를 알 수 없다 했느냐. 요때는 여러분들 뭡니까 보면 고려죠. 고려 때 기록이기 때문에 자, 뭐죠? 진짜 몰라서 쓸 수가 있는 것이고, 두 번째가 뭐냐면 남북조, 신라 그리고 고려를 지나기 왔기 때문에 그 위치가 어떻습니까? 축소되어 있기 때문에 그 위치를 알 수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들이 있던 어때? 고려의 영역에서 아니면 남북조 시대 대중국가 신라의 영역에서는 어떻습니까? 그것이 계속 연결이 안 됐기 때문에 찾을 수 없다라는 쪽으로 이해를 해야지, 자, 이름만 전하고 위치를 알 수 없다 해가지고 이것이 중국 대륙에 있었다, 이렇게 해석하는 것은 남들에게 웃음을 살 수 있는 해석입니다. 절대로 그렇게 해석하면 안 됩니다. 자, 자원어에 대해서는 기록을 볼까요? 어떤지를 힌트를 주는 기록은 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연타바리 고주몽 성제가 비씨 이십육 년에 이제 누련으로 옮길 때 앞질러 잔압하여 유, 유망민을 초무하고 왕사를 권하여 공을 세워 자원의 봉작을 받았다고 이런 다른 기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연타발이 자원을, 자원의 봉작을 받았기 때문에 바로 이제 고구려의 역사, 초기 역사와 관련된 지역이고요. 두 번째, 비씨 천이백팔십육 년, 자, 우현왕 색불로, 색불로 단군이죠, 보면요. 자, 색불로의 상소로 서인으로 피해졌던 서우여, 서로 경쟁 인물이었습니다. 이것은 정, 우리나라에 어떻습니까? 삼국지 내용이라든지 이런 내용은 절대로 안 나오는 내용입니다. 자, 우현왕 색불로가 어떻습니까? 이때 이제 자기 정적인 서우여를 피했는데 이 서우여가 불만을 품고 군사를 일으킨 곳으로 자원이 역사에게 등장합니다. 또 비씨 백십팔 년 우구가 차지하였던 해성 부근의 부근을 비씨 백십오 년에 북부여 고구려 천황이 어떻습니까? 고구려 단군이죠, 보면요. 고구려 천황이 수복을 해가지고 비씨 백십사 년에 목책을 설치한 곳으로도 또 이렇게 소개되어 있는 것이 자원입니다. 자, 자원은 또 해성의 서쪽에 위치한 것으로 흠독이 되는 지금의 산해관과 해성 자리가 있는 지금의 요동반도 안산 사이에 있었던 것으로 지금의 대능하 좌측 그리고 동쪽에 위치한 땅으로 비정이 가능하다는 쪽으로 많은 사람들의 연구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 연구를 많이, 그래도 많은 분들이 이걸 찾아내려고 이렇게 연구를 해놨기 때문에 이런 기록을 가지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계속 파고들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도를 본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도를 본다면 대능하 이렇게 서쪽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대능하 지도를 보시면 돼요. 자, 일 번 위치가 되고요. 최근에는 이 번 북경 쪽 위쪽에 이 번으로 또 이렇게 추정하는 비정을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물론 찾아내야 됩니다. 정확한 하려면 고정이 필요하고 더욱더 답사도 해야 되고 중국 측 기록도 찾아내야 됩니다. 그래서 자, 그냥 기록을 본다면 일 번 쪽으로 이런 쪽에 이제 여기가 이렇게 자원이 될 수 있고, 최근에 또 언제 어떤 분들은 그걸 조금 더 어떻습니까? 자, 서쪽으로 당겨 가지고 북경 위쪽이다 이런 쪽으로 이제 연구하는 그런 분들도 있어 가지고 하여튼 잘 더욱더 많이 파고들으셔 가지고 이것을 역사에 어떻습니까? 학술로서 논문으로 발표해 가지고 반드시 정설로 자리 잡게 만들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위치를 보신다면 자원의 위치는 바로 안산하고 산해관 쪽에 그쪽 지역이고, 조금 더 잡는다면 북경 위쪽으로 가는 그 정도까지 지금 비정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립니다. 자, 자원의 어딘지는 과제입니다. 본격 지명 연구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특히 지명에 대해서 찾은 분들은 요걸 이 방송을 계기로 자원의 위치를 찾는 쪽으로 여러분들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자원을 찾았다면 어때요? 자원의 동쪽과 서쪽이 어느 나라인지를 정확하게 줄만 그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때요? 고구려의 위치라는 것이 정확하게 드러나는 것이죠. 자, 여러분들 오늘 자원 정도 짧은 시간 내에 소개해드렸는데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실지 모르겠습니다. 부족한 부분은 여러분들이 직접 이제 찾으셔가지고 공백 부분을 메꾸시기 바랍니다. 자, 매림역사문화티비 응원해 주시고 자료라든지 많은 내용을 후원해 주시는 분들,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자, 촬영에 대해서 도움 주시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십시일반 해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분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자, 그분들의 이름을 남겨서 여러분들 역사에 남기게끔 영상에 이대로 담습니다. 자, 시민 역사학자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사료 고고학적으로 그리고 현장 답사를 할 수 있는 그런 시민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우리 역사 바로 잡는데 여러분들이 함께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좌원전 대첩 여러분들 역사의 기록에 반드시 앞으로 많은 분들께 소개를 해주시고 이 내용이 고구려 역사의 위대한 역사의 일부분인 것을 우리 국민들이 알 수 있게끔 많은 홍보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는 여러분들 또 이제 가야 관련된 또 전라도 관련된 답사 영상을 또 올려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재미 이런 걸 따지지 마시고요. 반드시 여러분들 기억에 담아두시고 다음에 현장을 꼭 방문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최근에 이천십팔 년 교육부 자료가 나-, 찾아냈는데 국정교과서에 대한 충격적인 내용이 실려 있습니다. 이 내용을 여러분들, 여러분들 국민들이 잘 모르는, 자, 국정교과서가 폐지됐죠. 폐기에, 폐지에 대해서 그 원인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우리나라 사학자들이 주장한 거하고 우리 국민들이 국정교과서를 폐지한 방향은 완전히 틀린 내용이 이천십팔 년 교육부 보고서 내부 자료에 있는 것을 요번에 찾아냈습니다. 그 내용도 여러분들께 곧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